가까이. 네. 뒤쪽으로 갈까요? 그러면은 미안해요. 한 발만 뒤쪽에서 가까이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용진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 끝부터 봐주시죠. 네. 네, 손인사 좋습니다. 정면. 도훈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 끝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른쪽 끝쪽까지 봐주시고요. 정면 봐주시고요. 포즈를 한번 맞춰볼까요? 하트부터 가볼까요? 하트? 하트. 네, 우리 은지 씨 얼굴 안 가리게 살짝만 하트 내려주시고, 네, 좋아요. 네, 왼쪽 끝쪽 봐주시고요. 정면. 그리고 도훈 씨 몸을 틀어서 오른쪽 끝쪽. 자, 이번에는 수사단의 본인의 치트키를 발휘해서 수사단 포즈. 어떤 포즈일지 모릅니다. 각자 강렬하게 해주시면 돼요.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좋아요. 어, 지금 신스틸러 김도훈. 네. 자, 왼쪽 끝쪽 봐주시고요. 정면. 아, 은지 씨가 무빙 들어갔어요, 지금. 그리고 오른쪽 끝. 자, 이렇게 되면 자유 포즈 한번 가볼게요. 자, 자유 포즈. 하나, 둘, 셋. 자, 자, 정면. 왼쪽 끝. 왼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세요. 아, 완벽합니다. 자, 여러분, 이 여섯 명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진짜 대세 of 대세 아니겠습니까? 이 대세 출연자들을 한 프로그램으로 모은 정종현 피디님을 모시겠습니다. 와, 오늘 내가 대세다 의상을 입고 오셨는데요. 멋진데요? 정면 봐주시고요. 아, 멋집니다. 마치 화보를 보는 듯한 느낌인데요, 지금. 시선 왼쪽 끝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쪽입니다. 정면. 오른쪽 끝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쪽이요. 네. 자, 다 같이 일곱 분 하트 한번 가볼까요? 하트. 네. 네, 좋아요. 우리 각자 크로스 하트 가볼까요? 각각 엮어서. 네, 좋아요. 정면. 시선 왼쪽 끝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도훈 씨 오른쪽 끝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쪽입니다. 자, 파이팅 전에 수사단 포즈 한번 가볼게요. 자, 내가 모든 걸, 어, 정종현 피디님 리드합니다. 자, 자, 어, 약간 아이돌 그룹 포즈 같은 느낌인데.
네. 정면. 왼쪽 끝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엔딩 요정은 나다. 오른쪽 끝 봐주시죠. 아, 완벽합니다. 자, 이제 제가 미스터리 수사단을 외치면 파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터리 수사단 파이팅! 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뜨거운 현장이었는데 수고해주신 일곱 분 고맙습니다. 무대 아래쪽으로. 네. 네. 잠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저희 이제 무대를 잠시 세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